알면은 다 다칩니다. 오늘 로한이 형이 다쳤, 다쳤어요. 다치면 잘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어, 네, 저는 매우 스스로 만족하고 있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계셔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사랑해서 받았습니다. 제목 그대로 커피가게 아가씨한테 받았고요. 그게 가상일 수도 있고 뭐 진짜일 수도 있고 그거는 저만 아, 아는 거고 비밀이고요. 카라멜 마끼아또 아이스. 카페는 별 다방 아니면은 취급 안, 함- 안 합니다. 오직 별 다방. 가사에도 그 상호명이 나오거든요. 그만큼 사랑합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고 존경하는 피제이라는 작곡가 형이 계시는데 이제 그분과 작업을 할 수 있어서 그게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그 형 작업실 갈 때마다 되게 기분이 좋고 항상 뭔가 배워서 집에 오는 느낌? 이어서 그게 제일 행복했던 것 같고, 딱히 힘들었던 점은 없고 되게 순탄하게 재밌게 만족스럽게 진행됐던 것 같습니다. 또 PEEJAY 형이랑 작업을 했어요. 두 번째 만나는 날이었는데 뭐 하나 만들어 볼까? 이래가지고 놀다가 그냥 형이 단단 단단단 단단단 단단 했는데 어, 형 이거 좋은데요? 그래서 막 서태지 얘기도 하고 그러다가 진짜 서로 눈이 맞았다? 그날 거의 한 오십 퍼센트가 끝났고 그날 집 가서 저도 가사를 오십 퍼센트 썼고 해서 되게 저는 그런 작업 처음이었거든요. 되게 같이 만드는 느낌 받았던 게 되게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되게 새로운 세계에 뭔가 문을 열어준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뭔가 되게 강한 랩과 뭔가 톤, 묵직한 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PEEJAY 형이랑 둘 다 하고 있었는데 로한이 형 어, 어떠냐고 여쭤봤는데 좋-, 너무 좋다고 해서 바로 연락을 드렸더니 삼 일 만에 녹음 완성본까지 보내주셔서 바로 너무 수월했던 것 같고, 그리고 너무 잘해주셔서 저의 몇 배로 잘해주셔서 곡이 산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로한이 형. 이 곡이 되게 욕도 많고 되게 반항적인 내용인데 선뜻 이렇게 에스콰이어에서 라이브를 찍을 수 있게 해주신 게 되게 리스펙이 크-, 커요. 영상도 그렇고 뭔가 이 곡을 되게 완벽히 이해를 하시고 이런 세트나 조명이나 그런 카메라 구도나 이런 게 너무 진짜 너무 만족스럽게 나와서 라이브 클립이 아니라 진짜 뮤비라고 써도 될 만큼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그 종이 태우는 거를 꼭 하고 싶었는데 다 하고 싶었던 것들을 다 구-, 구현하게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 그리고 너무 곡 이해를 잘 해주셨고 깨어있는 그런 에스콰이어. 오케이.
오늘 로한이 형이 다쳤, 다쳤어요. 형 등장씬 뭐 어떻게 할까 의논하다가 감독님이랑 뭐 의자를 이렇게 뛰어넘어서 딱 앉는 걸로 한번 해- 하면 어떻겠냐 하면서 형이 시범을 보여주셨는데 그 바닥이 엄청 미끄러워가지고 뒤로 이렇게 넘어지시면서 팔 다치신 것 같아요. 지금 병원에 가셨는데 어, 그만큼 열정 있게 했다는 말씀. 그리고 이따가 연락 드려봐야겠어요. 괜찮은지. <laughs> 형, 오늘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너무 멋있는 verse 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너무 열정적으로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치면 잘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감사하고요, 형. <laughs> 제가 다쳤어야 되는데 형이 다쳐서 죄송하고, 나중에 맛있는 거 삼겹살 같이 먹어요. <laughs> 일단은 우기, 우디 형이랑 제일 친한 것 같아요. 처음 안 사람이고 하이어에서. 그리고 우기 형은 작업도 이번에 컴퓨 때 같이 솔로곡도 하면서 더 친해졌던 것 같고, 그리고 다 너무 좋은 형들인 것 같아요. 항상 인복이 내가 많구나를 항상 느껴요. 재범이 형도 그렇고. 말해 뭐, 뭐해요. 비교 대상이 아니죠. 아, 당연히 후자죠. <laughs> 저는 어, 빅뱅에서의 최애를 고를 수는 없는데, 저는 빅뱅과 지드래곤이 되게 다르게 느껴져요. 저한테는 빅뱅은 음악이 너무 좋고, 지드래곤은 약간 확고한 우상 같은 느낌? 약간 별개로 느껴지거든요. 저한테는 빅뱅과 지드래곤이. 그래서 지드래곤을 존경합니다. 빅뱅 노래 중에 아 저는 있어요. 카페라고. 네가 앉아있는 그 하얀 의자만은 널 찾아오는 건 공황 상태. 막 그 노래 진짜 좋아하고, 뭐 말하자면 한도 끝도 없어요. 스튜핏 라이어도 너무 좋고, 메이드 앨범도 명반이라 생각하고, 다, 주, 다 좋았습니다. 그냥 진짜. 아, 진짜 아끼는 거는 기리 형이 아이사피 그 쇼미 할 때 선글라스를 런칭했는데, 그때 그 안 파는 샘플을 저한테 줬어요. 그 하나밖에 없는. 그래서 아끼는 선글라스고 자주 쓰게 되고, 그 이태원에 블링크라는 데가 있는데 안경점, 거기에 있는 그냥 모든 안경들을 다 사고 싶어져가지고 정산 받을 때 가가지고 하나씩 사고 있는데, 그냥 안경이 다 좋아요. 선글라스랑. 네. 뮤비에서 안경을 벗고 찍었으니까 저의 안경 모습 벗음이 궁, 궁금하다면 뮤직비디오를 확인하러 가세요.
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 노래, 오늘 라이브 찍은 노래 제일 먼저 하고 싶어요. 멋진 신세계. 밴드 세트 딱 해놓고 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음, 그것도 이 노래인 것 같아요. 네, 멋진 신세계. 왜냐면 항상 하고 싶었어요. 이런 말들을. 가감 없이 쓴 곡이어서 속도 시원하고. 서울대요? 뭐 솔직히 해야 되니까 재수를 하면은 모르겠지만 지금은 못 가, 못 갑니다. 아, 차. 혼자 잘 다니기 때문에 차가 꼭 필요할 것 같고 되게 낭만적인 것 같아요. 차를 운전한다는 거, 뭔가 내가 가고, 가고 싶은 곳을 갈 수 있다는 거가 되게 낭만적인 것 같아서 저는 차를 능력껏 바로 사고 싶습니다. 어른이 되면. 그리고 뭐 탈색해서 그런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저를 더 좋아해 주셔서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닐까. 감사하고, 일단 보조 배터리랑 케이블 선이랑 안경 케이스랑 선글라스 케이스랑 여기까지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비밀이 많은 남자라 가지고 제가 알면은 다 다칩니다. 저의 이상형은 항상 말하고 싶었는데 이상형이 없고 좋다고 느끼면은 그냥 좋아요. 어떤 사람이 좋아지느냐, 잘 웃고 밝고 에너지 있고, 그 다음에 커피가게 아가씨 노래 좋아하고, 그 다음에 빅나티 앨범 많이 들은 사람, 그 다음에 뮤비 열 번 이상 본 사람이 좋아지더라고요. 이상형을 충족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시죠. <laughs> 난 첫눈에 반한 사람. 근데 그럴 순 있어요. 원래 알고 있던 사람인데도 갑자기 좋아지면 저는 그건 첫눈에 반한 거라 생각하거든요. 전 점점 좋아지는 건 없고 그냥 갑자기 와 딱 느껴지죠. 아, 이 사람 뮤비 열 번 이상 봤네. 농담이고요. 그냥 그때도 이런 인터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 바람이지만 그렇지 못하더라도 저는 그냥 누군가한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일을 하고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그리고 행복하게 살고 있었으면 좋겠다. 뭐야, 십 년 뒤는 생각해봤는데 삼십 년 뒤는 아예 감이 안 오네요. 에스콰이어 이렇게 인터뷰에 궁금하신 거 남겨주신 모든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너무 감사합니다. 앨범도 많이 들어주시고 멋진 신세계 오늘 찍은 라이브 클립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에스콰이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